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 일 사백팔십육 번 문제. 이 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려면 자, 영보다 크다. 아래로 볼록이 영보다 크다. 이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계산 결과인 y가 영보다 크려면 이런 그림이어야 되죠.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가 이 차 방정식 는 영의 근인데 그 근의 개수가 없으면 돼요. X축과 안 만나면 되죠. 그래서 방정식의 근의 개수 없다. 실근이 없다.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이 아래로 볼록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영보다 크게 돼요. 자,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할 건데 이로 나눠지니까 이것을 가지고 판별식 할게요. 이 마이너스 로그 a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a가 영보다 작다. 로그 a를 t로 치환하면 t의 이 차 부등식으로 풀 수 있죠. 진수 조건은 영보다 크다. 전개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면 부등식을 풀면 자, t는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네요. 이제 되돌려줘야죠. 로그 a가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아요. 밑이 십이니까 지수로 바꿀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아요. 얘는 십의 일 승보다 크고 십의 사 승보다 작다. 자, 이것은 a가 영보다 크다 범위에 들어가니까 자, 십보다 크고 십의 사 승, 만보다 작다. 이것을 성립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 자, 이 범위 안에 정수의 a의 개수를 구하려면 어, 범위 안에 경계가 한쪽은 포함되게, 하나는 포함되지 않게 설정하면 돼요. 나는 십일은 포함되게 하고 만은 포함되지 않게 하면 둘의 차가 정수 a의 개수예요. 둘의 차는 구, 구, 팔, 구.